임차인이 그걸 받아서요, 안 갖고 튀었어요. 돈 빼줄 때 은행 빼주면 돼요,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. 근데 혹시나 집주인이 은행을 안 빼주고 임차인 빼줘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, 이런 댓글이 올라왔었습니다. 거기에 이제 대댓글로 들고 튀는 거지, 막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아, 근데 실제로요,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. 매경에 떴던 기사인데요. 전세대출 사억을 주인에게 전가하고 먹튀한 세입자가 있다. <laughs> 예, 이 얘기가 바로 그 얘기예요. 이제 전세가 오억짜리를 임차인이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사억을 대출을 받은 거겠죠. 그렇게 살고 있다가 임차인이 나가면서 자기가 받아간 거예요. 그리고 갚을게요 한 겁니다. 어, 갚을게요, 걱정하지 마세요. 또는 갚았어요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갚았어요, 걱정하지 마세요 해놓고, 그러니 그 돈을 날 주쇼 해서 집주인은 아, 그런가 보다. 이제 맞아요. 평범하고 선량한 집주인들도 많습니다. 그래요? 아, 갚으셨어요? 또는 갚을 거예요? 아, 예, 드릴게요 하고 다 오억을 준 거야, 임차인한테. 임차인이 그걸 받아서요, 안 갖고 튀었어요. 그냥 진짜로. 그러니까 은행에서는요, 이제 자, 만기가 됐는데 대출을 안 갚네, 전세자금 대출을. 그러니까 은행에서는 집주인 보고 그 돈 내놔라, 이렇게 된 겁니다. 더군다나 이때 이 집주인은 또 어떤 이제 문제가 하나 있었냐면요. 보통은요, 아, 맞아요, 그 임차인이 우리 집 임차인이에요 정도 확인해 주는 걸로 끝나거든요. 근데 이 집은 보니까 전세권에 대해서 질권 설정이 돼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말하자면은 이제 그 담보나 마찬가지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어 일종의 연대보증 같은 느낌이야. 그러면 임차인이 안 갚으면 내가 갚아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세자금 대출을 해줄 때도요, 질권 설정이라든가 보증은, 연대보증은 쓰-, 쓰면 안 됩니다. 그냥 아, 그 임차인이 우리 집 임차인이 맞습니다 정도 확인해 주는 걸로 끝나야지, 뭐 여기에 질권 설정 들어갑니다 이러면 그건 안 한다고 하세요. 진짜 이럴 수가 있어. 아니면 하주더라도 집주인한테, 그러니까 임차인한테 빼주면 안 되겠죠. 은행에 빼줘야 되겠죠. 그러니까 이렇게 임차인이 먹고 튀는 경우도 있다. 그래서 혹시나 전세자금 대출을 서-, 이제 허락해 줄 것 같으면 꼭 명심하시라. 무조건 은행 빼주는 거다. 예, 임차인 빼주는 게 아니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세상이 참, 아, 물고 물립니다. 아, 집주인도 참 어려워요. 알고 하셔야 됩니다. 네. <laughs> 네.